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포터2 위에 설치된 캠퍼 위에 태양열 전지를 설치하는 작업을 진행해 보았습니다. 오늘 아침부터 밤늦게까지 작업이 진행되었습니다. 일단 설치된 깨끗하게 정리정돈된 건 아니지만
밖에는 찍었으면 다 사진.
일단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네, 이게 컨트롤 박스, 제가 제작한 컨트롤 박스입니다. 여기에서 모든 고장 진단, 제어가 다 가능합니다.
저도 이걸 만들면서 소매를 한 30장도 넘으시고 그랬어요.
그리고 태양열 컨트롤러도 있고 옆에 설치가 되어 있고요. 예, 벌써는 아직 정리가 안 되어 있어서 지저분합니다.
나 인터넷 할 줄 몰라요.
다나와 3.3kW 정현파 인버터를 장착하였고 하이카 200A짜리 배터리 두 개를 장착하였습니다.
컴맹이라서. <laughs> 요게 태양광 말고야. 딱 한 500, 한 2, 40개.
배터리는 앵글을 통해서
그러니까 막 다 해가지고 막 600만 원 제가 하나 만듭니다.
바닥에 고정을 하였고요. 이렇게 차주분이 직접 제작하신 캠프인데 상당히 아주 잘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.
600만 원 같으면 내가 만들어. 장사는 별도로 하고, 그만. 장판 이어서 사장님 하고.
예.
요거만 딱 별도로 하면은 술 먹습니다. 술도 그렇고. 내가 사지.
<laughs>
내가 돈을 내야 술도 맛있고, 밥도 맛있고.
아니, 딴 걸 보고, 여자가
이것도 예, 요래놓고 차를 끄지고 내려고 못해.
예. 위에 101W짜리 태양전지를 3장을 지금 장착하였습니다.
요거 자리. 아니, 그것도 그렇고, 예.
예.
지금, 이게 지금, 내가 지금 여기를 만들었거든. 이래 안 하면 실질을 못해. 이걸 갖다가 이래 평소 때는 요래 놓고, 이걸 할 때는 이래 놓으면 실질을 못 하거든. 이걸 제껴 가지고 발을 내리면 차를 뺐다 박아 탈 수 있는 기라.
이거는 수동으로 돌리가 하는 게, 그럼 이게 들리에
예, 돌리는 수동으로. 예.
들리지.
무게 상당한데도.
아, 이거야, 무게 그렇게 많이 안 나옵니다. 내가 볼 때는 한 300개는 한 400kg, 300, 400kg.
근데 이거, 저거, 딴 것도 지금 안 달리지.
그러면 사장님 요렇게 제작하는 해주시는데 600만원?
예, 그렇게 하면 해드릴 수 있습니다.
껍데기 찍어놔라.
그러면 내가 한 2, 30만 원 인건비 얻어먹는 거예요.
<laughs>
예. 예, 나오는데.
예, 정말 잘 만들었습니다. 600만원 같으면 한번 괜찮은 가격인 것 같습니다. 예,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대구밧데리대통령이었습니다.
창원에도 만든 데 있는데.